뭐야?
색깔 완전 이쁘다.
코쿤카.
캉캉캉. 너무 예쁘다.
사진 먼저 봐야지.
뭔가
먹기 전에 사진 먼저 찍고.
여자들이란.
여자들이 어쩔 수 없습니다.
여자들이 어쩔 수 없어.
색깔 너무 예쁩니다. 하나, 둘, 셋.
색깔이 너무 다양해가지고 사진 되게 잘 나온다.
사진 찍기 딱 예쁜.
인스타에 올리고 싶습니다.
맛있겠다.
이거 먹고 조금 있다가 쇼핑도.
그래서 아까 올라오다 보니까 베네피트도 있고 입생로랑도 있고 그 면세점에 있는 것처럼 똑같이 다 돼 있어가지고 엄청 넓고 구경하기 되게 편리하게 돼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쇼핑 좀 해볼까?
먹어보고 싶은데 먹어봐도 될까요?
먹어볼까?
엄청 부드럽다.
진짜 맛있다. 이거 한국에 있었으면 좋겠다.
우리 맨날 호텔 근처에만 놀다가 이렇게 오니까 너무 좋아.
오는 사람들이 공주가 되는 느낌?
그러니까 우리 공주.
공주님 노래 한번 할까요? 공주님.
좀 드시고 제 이름을 기억해.
아, 요즘
엠콰이어랑 엠포리움 올 때 택시를 타고 오셔도 되지만 BTS라고 지하철 이름인데요. 그거 타고 오시면 더 빨리 오실 수가 있어요. 1번 출구로는 엠콰이어로 올 수 있고 2번 출구로는 엠포리움으로 갈 수 있다고 하니까 그거 잘 기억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만약에 인원이 너무 많거나 하면은 택시를 사용하는 것도 좀 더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다 언제 외우셨습니까?
아, 여기 온 지가 벌써 몇 년째인데.
<laughs> 네, 맞아요. 그게 어디예요?
펠릭스라는 곳인 것 같습니다.
다리도 아프고 쇼핑 오래 했을 때 여기 많이 쉬어들 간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다 동글동글하게 있네요.
완전 예쁘다 진짜.
이렇게.
자연을 연상케 하는 모양으로 다 만들어.
맞아요. 쇼핑몰 같지가 않네요.
한국에도 이런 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아 최초로 백화점에 이렇게 자연을 소재로 만들었는데 다른 나라에서도 이렇게 만들려고 했는데 기후적인 요건이 안 돼가지고 방콕처럼 이렇게 관리가 어려워서 유일하게 이 방콕이 잘 보존을 하고 있는 거라고 합니다.
이리 봐봐. 안녕. 어? 용용이 안녕.
여러분, 여기가 지금 마켓인데요. 여기 마켓에서 여러분이 제일 먼저 사셔야 되는 건 추천해주고 싶은 게 망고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한국에서도 망고를 드실 수 있는데 여기 망고는 진짜 당도가 너무 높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저희 승무원들이 이 방콕에 비행을 해서 체류를 하게 되면 이 망고를 많이 사 먹거든요. 이렇게 딱 팩에 슬라이스 돼 있어서 이제 바로 포크로 찍어 먹는 망고가 될 수 있고요. 방콕은 위생에 굉장히 신경을 쓰는 나라라고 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 팩에 다 포장이 되어 있어서요. 수박도 이런 식으로 먹기 되게 편리하게 되어 있어요. 이게 바로 그 과일을 생으로 갈아서 주는 수박도 있고 딸기도 있고 석류도 있고 해서 이건 100% 그 생으로 만든 과일이라고 합니다. 저녁 비행에 하면 너무 피곤하니까 약간 신맛 나는 음료 사 먹고 많이 비행을 하거든요. 이렇게 생과일 음료를 맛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